오랜만이다. 필터 없이 못하겠. <laughs> 못생겨서. <laughs> 질문해보자. 귀걸이? <laughs> 다들 잘 지냈죠? 락 앨범입니다. 어디 갔다가 드라이브하고 연습실에 다시 왔어요. 보자. 눈썹을 좀 스타일을 바꿔보는 게 어떻겠냐 해서 제가 계속 데뷔할 때부터 좀 긴 머리에 비슷하게 계속 했었잖아요. 그래서 좀 바꿔보는 게 어떠냐는 제의를 받아서 그거 하고, <laughs> 근데 자꾸 모나리자라고 놀려가지고 오늘은 좀 그렸어요. 질문을 보자. 또 합주해야 돼가지고 금방 끌 거예요.
자고 싶다. Love your nails, how are you? I'm good, thank you for asking. How are you? Good. Good. 그러니까 얼굴 나오는 라이브는 너무 오랜만이라 감회가 새롭네요. 하지만 필터 없으면 못한다는. 질문을 막아둔 게 아니고 질문이 계속 오기는 오는 것 같아요. 호잉. 안녕. 그러니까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저도 공연으로 만나 뵙고 싶습니다. 이렇게 퀭해 보이지? <laughs> 헉, 우산을 도둑 맞았다고요? 오늘 립은 러브게임 바르고 그 위에 롬앤 거 발랐어요. <laughs> 더 빨간 거. 마몽드 비하인드. 마몽드 열심히 찍었죠. 담당자분들이 고생이 많으시죠. 근데 사실 저는 감사한 게 뭔가 화장품 모델이라 하면 뭔가 깨끗하고 청초하고 그런 이미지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타투도 <laughs> 많고 뭔가 그런 이미지라서 뭔가 걱정을 했습니다만 팬분들이 좋아하시니까 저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팔쪽 문신 아예 안 아픈가요? 타투 아프죠? 아프죠. 바늘로 긋는 거니까요. 청초의 끝은 아닙니다. 얼마나 화장을 두껍게 하는지 몰라요. <laughs> 뮤비 찍고 좀 피부가 안 좋아져가지고. Good. 오늘 TMI? 저는 오늘 이따 돈가스를 먹을 겁니다. 25일에 입대해요. 발런티어 못 듣고 가서 <gasps> 어떡해. 그래도 요즘에는 저도 입대한 친구들이 있는데 가끔 연락이 오거든요. 그러면 그래도 음악 들을 시간도 있고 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힘드시겠지만 죄송합니다. 제가 그때 내서 <laughs> 죄송합니다. 저는 경양식 돈가스를 더 좋아해요. 굳이 고르라고 하면? 저도 발런티어 너무 기대가 됩니다. 처음 선보여 드리는 거고 공식적으로는. 목 관리요? 목 관리 안 합니다. 목 관리를 해야 되는데 바보처럼 맨날 안 합니다. 오늘 성년의 날이래요. 축하드려요. 저도 성년의 날에 향수를 받았던 게 생각이 계속 나네요. 아직도 잘 쓰고 있습니다. <laughs> 다이어트요? 다이어트 <laughs> 좀 해야 되는데. 제 선생님, 필라테스 선생님이 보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애 향수. 저는 일단 제일 기본적으로 많이 뿌리는 거는 주시꾸띠르 건데 정확히 이름을 모르는데 나중에 한번 올릴게요. 그리고 샤넬 도빌 많이 뿌리고, 근데 향수에 공통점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부담스럽지 않은 향? 하지만 이렇게 세 보이고 싶을 때는 상타를 뿌리죠. 르라보에.
손톱? 손톱 별게 없는데 요즘에 기타를 쳐야 돼가지고 짧게 깎고 너무 흉해가지고 이 뭔가를 발랐어요. 숙색. 귀걸이 예뻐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벌어서 샀습니다. <laughs> 오늘 가죽 자켓이요. 저녁 메뉴 추천. 돈가스. 굿. 원래는 저녁 먹는 걸 되게 부담스러워 했거든요. 뭔가 6시 넘으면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근데 지내다 보니까 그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으니까 안 챙겨 먹으면 죽겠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챙겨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굿. 뽀얗게 나오네. 굿. <laughs> 기분이 안 좋을 때 듣기 좋은 노래. 일단 저는 음악을 하고 있어서 직업이어서 그런지 음악을 들으면 약간 일을 하는 느낌이 조금 들어서 기분이 복잡하고 안 좋을 때는 음악을 듣지 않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기 걸리지 마시고 몸 관리 잘해요. 이것은 저의 첫 타투입니다. 이것은. 화이팅! 맞아, 너무 습해요. 여기 지하라 더 습해. 저는 이제 연습을 하러 다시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할게요. 제 상태가 <laughs> 좋다면. 팬분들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속상행. 저도 항상 고마워요. 잘 지내고 우리 곧 만나요. 앨범도 기대해주세요. 4시도 한번 라이브 방송 해야겠어요. 안녕. 바이바이. <laughs> 아니다. 하트를 하고 가야 되는데. 얍.